안녕하십니까. 2023년 5월달입니다. 닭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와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기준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그럼 먼저 5월달 월운세부터 살펴보기로 하죠. 자, 지살에 삼합이 오는 그런 운세입니다. 이 지살 같은 경우에는 그 이동살이라고 합니다. 이동살이다 보니까 직장이나 주거지의 이동 변동도 생길 수 있겠고, 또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도 있겠고, 또 그런 일 가운데 크게 도움을 받는 일도 생기기 쉽고, 더러는 그 조상의 음덕 있는 시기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삼합이 함께하네요. 이 삼합 같은 경우에는 그 사회합이라고 합니다. 학창시절에 그 동창생들이나 직장 다니시면서 동료분들, 아니면 가까운 이웃분들, 자, 이런 분들과 함께 일을 추진하거나 또 그런 분들의 도움 있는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업을 확장할 수도 있겠고, 취업이나 승진 같은 명예가 상승하는 좋은 운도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 자신이 가진 꿈을 펼칠 수 있는 계기도 될 수 있겠고, 또 사람을 상대로 하는 적극성 업무나 대인 상대, 출장 업무 같은 이런 일들이 적성에 맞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행이나 출장, 이사 등으로 인해 가지고 환경적인 변화가 생기기도 쉽겠고, 또 취업, 승진 등으로 명예가 상승하는 좋은 시기도 될 수 있겠고, 또 그동안 별렀던 일들을 추진하는 그런 계기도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대단히 좋은 운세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5월달 한 달 동안의 닭띠분들의 그 나이별 운세 살펴보기로 합니다. 7세, 67세 되시는 분들 정유년에 태어나셨고 적색닭에 해당하십니다. 12운성으로는 제왕지에 속하네요. 이 제왕지 같은 경우에는 일생일대에 가장 활발하고 좋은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추진하던 일이나 사업은 어느 정도 결실을 맺어가지고 자신의 뜻을 한껏 펼치는 좋은 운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요. 또 최고의 경지에 이르다 보니까 자신이 리더가 돼가지고 주변을 통할해 나갈 수 있는 좋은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매사 좋은 일들이 많은 그런 시기지만은 그 지나친 고집이나 아집 아니면 독선적인 사고로 인해 가지고 스스로 이 일을 망치기 쉬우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욕망과 야망이 지나치다 보면은 구설수나 잡음도 따르기 쉽겠고, 또 아래 사람들과 갈등이 깊어지면은 자신의 자리에서 물러나 하산을 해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나 대인관계는 상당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비겁이 제왕지에 속하다 보면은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한테 다소 좀 상처되는 말이나 일을 해가지고 우애나 우정에 금이 가기도 쉬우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운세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쇠지에서 왕지로 이렇게 올라온 기운이니까 자, 건록지로 내려가겠네요. 그렇지만 이 건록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제왕지보다 고집이나 아집 이런 부분은 조금 줄어들고 그 나머지 운세는 좋은 시기니까 오히려 더 좋은 시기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19세, 79세 되시는 분들 을유년에 태어나셨고 청색닭에 해당하십니다. 12운성으로는 목욕지에 속하네요. 이 목욕지 같은 경우에는 사물에 대한 판단에서 혼돈과 착각이 좀 따르기도 쉽겠고 또 이성관계에 관심도 좀 크지만은 판단상의 혼선으로 인해 가지고 좋은 만남으로 이어지기는 다소 힘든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더러는 그 유흥이나 이성 문제로 구설수에 휘말리거나 막 크게 망신을 당하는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목욕지 같은 경우에는 그 도화의 기운이 포함되어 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그 관심과 부러움을 사는 그런 일도 생기기 쉽겠고 특히 그 인기를 기반으로 하는 연예인이나 정치가 아니면 상담직이나 영업직 같은 이런 직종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직업적으로는 상당히 각광을 받는 그런 기운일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상관이 목욕지에 속하다 보면은 자신이 하는 일이나 직업이 약간은 그 주식에 관련된 그런 일이 되기도 쉽겠고 또 사업하시는 분들은 약간의 부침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운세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관대지에서 목욕지로 이렇게 내려오는 기운이죠. 다음 달에는 장생으로 내려가겠네요. 비록 하강하는 기운이지만은 장생 같은 경우에는 최고의 운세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안정되고 좋아지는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31세, 91세 되시는 분들 계유년에 태어나셨고 흑색닭에 해당하십니다. 천을귀인과 천간충이 함께하고 12운성은 태지에 속합니다. 이 천을귀인 같은 경우에는 어려움이 생겼을 때 그 어려움을 해결해주는 최고의 길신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천을귀인이 운세에 속게 되면은 항상 주변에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고 또 인덕이 많아가지고 설령 어려움이 생기더라도 주변의 도움으로 무사히 그 어려움으로부터 빠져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천간충이 함께하네요. 이 천간충 같은 경우에는 하는 일마다 스트레스가 조금 많은 그런 식일 수 있겠지만은 현실적인 문제하고는 직접 연관되지는 않으니까 자신의 마음을 조금 달랠 수 있으면은 오히려 생활에 기폭제도 될 수 있겠고 또 전환점도 될 수 있는 그런 계기로 삼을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12운성은 태지에 속합니다. 이 태지 같은 경우에는 가장 어려운 고비는 막 지난 그런 시기라 가지고 가정이나 사업에서 조금씩 서광이 비치기 시작하는 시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일에 대한 여건이 조성돼 가지고 그동안 구상만 하던 그런 일들을 구체적으로 실행해 볼 수 있는 계획을 세우는 그런 시기일 수도 있겠지만은 스스로 어떤 일을 처리하거나 또 결정하기는 조금 힘에 부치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막 잉태한 상태다 보니까 작은 영향들이 생기기 시작하지만은 모든 일에서 다른 사람들의 도움이 좀 절실한 시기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재성이 태지에 속하다 보면은 금전적으로 어려움도 조금씩 풀려나가고 재물도 약간씩 늘기 시작하지만은 아직은 그 크기가 조금 미약하니까 너무 성급하게 어떤 결과 기다리기보다는 차분하게 노력하는 그런 여유는 좀 필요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운세는 보시면 어떻습니까? 양지에서 태지로 이렇게 내려오는 기운이네요. 다음 달에는 그 절지까지 내려가니까 조금 긴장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43세, 103세 되시는 분들 신유년에 태어나셨고 백색닭에 해당하십니다. 12운성은 사지에 속하네요. 이 사지 같은 경우에는 활동성도 조금 위축되고 매사의 욕망과 의욕이 부족해가지고 적극성이 좀 떨어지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더러는 그 일선에서 물러나 쉬는 단계이거나 가까운 사람들로부터의 배신이나 반목도 따를 수 있으니까 주변 사람들과 불화나 갈등이 생기지 않도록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 12운성이 사지에 속할 때는 다소 좀 육체적인 활동보다는 정신적인 활동이 좀 가미되는 종교나 철학, 명리학, 심리학 이런 쪽으로 관심을 가지시면은 좀 도움이 되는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관성이 사지에 속하다 보면은 직장 생활에서 어려움도 조금 따를 수 있겠고, 특히 그 여자분들은 그 남편과 불화나 갈등이 좀 깊어지기 쉬우니까 그런 부분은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운세는 보시면 어떻습니까? 묘지에서 사지로 상승하는 기운이니까 다음 달에는 병지로 올라가는 이런 기운이니까 시간이 갈수록 조금씩 상황은 좋아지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55세 되시는 분들 기유년에 태어나셨고 황색닭에 해당하십니다. 12운성은 제왕지에 속하네요. 이 제왕지 같은 경우에는 추진하던 일이나 사업이 결실을 맺어가지고 자신의 뜻을 한껏 펼치는 좋은 운세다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 주변 사람들을 통하여 가지고 자신이 모든 일을 주도해 나갈 수 있는 좋은 시기일 수 있겠지만은 자신의 그 고집이나 아집, 독선적인 사고로 인해 가지고 일을 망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렇게 인성이 지왕지에 속하다 보면은 문서운이 좋아가지고 뭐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자격증을 취득할 이런 계획을 가지신 분들은 조금 적극적으로 추진해봐도 좋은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운세는 보시면 어떻습니까? 쇠지에서 왕지로 이렇게 올라가는 기운이니까 다음 달에는 역시 건록으로 이렇게 내려가겠네요. 오히려 자신의 고집이나 아집, 독선인 사고가 조금 줄어드는 그런 기운이니까 오히려 더 좋은 기운이 기다리고 있겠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5월달 한 달 동안의 닭띠분들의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중심으로 살펴보기로 합니다. 2일, 4일, 7일, 10일, 11일, 14일, 16일, 19일, 자, 22, 23, 26일, 28일, 31일, 상당히 좋은 날들이 많습니다. 여기 망신살의 방합이나 여기 반안살의 방합 같은 경우에는 형제자매나 친구 동료 같은 가까운 사람들의 도움으로 자신의 신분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계기도 될 수 있겠거나, 아니면 시험이나 선거 같은 이런 어려운 과정 속에 좋은 결과가 있는 그런 하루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 7일날 화개살의 삼합이죠. 이런 기운 같은 경우에는 학창시절의 그 동창생들이나 직장의 동료분들, 이런 분들의 도움으로 옛날에 다니던 직장에 복직을 하거나 전에 하던 일을 다시 시작할 수도 있겠고, 친구 동료 간에 부부 간이나 연인 간에 갈등이나 트러블이 있었다면 화해를 하거나 재회를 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천살의 육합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현재 환경을 그 이성의 도움으로 조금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고요. 여기 지살의 삼합 같은 경우에는 동창생들이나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이사를 하거나 아니면은 여행 나들이 간에 좀 도움을 받는 그런 기운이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안 좋은 날 한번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3일, 8일, 9일, 그죠? 15, 20, 21일, 27일 이 정도가 보입니다. 여기 장성살의 자연 같은 경우에는 추진하던 일이나 아니면 사업에서 건강관리 좀 신경을 쓰셔야 되겠고, 더불어 손재수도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원진살 같은 경우에는 주변 사람들이나 특히 그 부부간이나 연인 간에 갈등이나 트러블 인해 가지고 서로 원망하는 사건이 생기지 않도록 주셔야 되겠고, 여기 제살의 충 같은 경우에는 각종 사건이나 사고, 답답하게 잘 안 풀리는 일 가운데 그 돌발적인 사고 생기지 않도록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 그런 운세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그 2023년 5월달 한 달 동안의 닭띠분들의 그 5월달 월운세와 그 나이별 운세 하루하루 일진 중에서 중요한 날 중심으로 찾아봤습니다. 좋은 한 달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